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laughs> 와, 아침부터 일어나서 풀 계속 뜯고 또 맨드라미 옮겨 심고 정말 모기에 다 뜯겨가지고 진짜 제 다리를 보면은 완전히 모기 상처에다가 풀, 억새풀 스치는 자국, 모든 자연이 제 몸에 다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바버트가 어제 저녁에 와서 금요일날도 와서 일하고 너무 힘들었는지 그 일어나는 시간을 내내 기다리다 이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카페에 나갈 그림을 지금 차에 이제 다 실었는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리저리 여러 가지 컨셉을 잡고 이미 이제 어차피 그림과 그 베틀과 어떤 여러 가지 소품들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고민할 이유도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 그림 그린 사람들에게는 그냥 어떠한 초라한 집에도 그림 한 점을 딱 걸면 벌써 이미 그 분위기가 딱 잡혀버리거든요. 그런 행복감이 여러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제가 직접 그림을 그리지 않았다면 이 그림을, 그 비싼 그림을 물질로 해결해서 거기에 장식을 해야 되는 그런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그림이 너무나도 많아서 문득 차에다 이렇게 잔뜩 실어놓고, 아, 그렇지. 이 그림이라는 게 정말 어떠한 곳에 한 점만 걸어도 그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작품이죠. 그래서 저는 늘 그림을 집에도 정말 온통 그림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00호짜리 P 사이즈, F 사이즈 이렇게 큰 대형 그림들이기 때문에 지금 거기 그 공간에는 너무나도 큰 그림이 물론 걸리면 몇 개 걸리지를 않아서 그렇게 할 수 없고 그냥 소품으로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광에 꽁꽁꽁 묶어뒀던 아끼는 수채화가 한 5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루나무, 이렇게 수채화 정물. 그런데 유난히도 애착이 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뺏길까봐 <laughs> 늘 창고에 꼭꼭꼭 숨겨뒀던 걸 다락방에서 꺼내가지고 지금 소품이기 때문에 거의 10호 이내예요. 전부 다. 그래서 그 공간이 100호짜리를 걸게 되면 한 4점? 한 점, 서너 점 걸면 없어져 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창가에는 제 모란꽃, 그림 하나, 장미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림이라도 걸어놔야지 제가 그 부수적인 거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공간이 적기 때문에 너무 어수선하면 또 산만하고 일단 굉장히 간결하게 그림만 일단 걸어서 분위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버투는 자연인 오빠네 집에 그 드릴이 시멘이 콘크리트 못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림을 그리면 그 전시장에 레일을 그 선 가는 레일을 그것도 깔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시골에서는 그런 것들이 뜻대로 다 해주지 않아서 일단 창가적으로만 그림을 드릴을 써서 좀 걸고 소품을 일단 거기다 갖다 놓고 무거우니까 전부 다 이렇게 브라운색, 그 장식장이 브라운색이라서 그 브라운색에 맞는 소품들을 그림 조각품들이 몇 점 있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와서 거기에 그쪽 벽면을 조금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문득 그림에 대한 그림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만족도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우리 뜰에는 맨드라미가 그래도 한 5cm 정도 컸습니다. 얘네들이 쭉 커가지고 한 1m 정도 올라와가지고 그 납작한 부채 같은 그 닭 벼슬 같은 애들을 기대하면서 그냥 제가 오늘도 풀 뽑아주고 또 거름을 조금 있는 걸 거름을 해주고 어느 분이 저한테 이하배 요즘 그림은 그리나? 라고 저한테 전화가 와요. 저는 그림을 뜰에다 그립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있으면 그림이 절로 될 것 같죠. 실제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있으면 그림이 되지를 않는다는 사실을 이미 저는 깨달았습니다. 항상 아름다운 생물들의 하고의 어떤 시간들이 더 귀하고 정말 행복감이 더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도 그 창가에 흐르는 개울가에 가서 늘 물 막아주고 거기 냇가 청소하고 그림은 그리지 않고 맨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어쩌면 너네들은 그게 돈이 안 되는 일만 골라서 하니 <laughs> 언제나 철들까 늘 엄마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정말 돈이 안 되는 일만, 돈이 인생의 전부는 전부이기도 하고 편리함도 있고 다 그렇지만 정말 이런 이 꽃 한 송이에 정말 피워놓고 이 행복감을 어떻게 돈으로 환산할 수 있겠습니까? 제 손톱에는 매니큐어 대신 흙이 반달처럼 다 떠 있답니다. 손톱이 다 찢어졌어요. 최근에 일을 안 하고 그래도 벌써 한 보름 가까이 노니까 손톱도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손도 가꿔야 되는데 너무너무 이렇게 흙을 만지고 이렇게 막 풀을 뜯고 그러기 때문에 막 손톱이 찢어지고 정말 뭔가 이렇게 사진을 찍으려고 이렇게 뭘 집어도 <laughs> 손톱에 대가 <laughs> 이런 일을 해보지 경험이 없는 친구들은 아이고 정말 저게 뭐냐 막 그렇게 흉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정말 저는 우리 아름다운 호미와 늘 악수를 하는 손이기 때문에 진짜 그림을 그리는 실제로 그림을 뜰에서 그리기 때문에 정말 그림보다도 더 너무 감동적이고 더 사랑스러운 저 식물들 얼마나 아름답고 이 커가는 그 재미에 그 행복에 정말 식물을 길러보지 않는 사람들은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없답니다. 고생은 스럽습니다. 눈만 뜨면 풀하고 전쟁이에요. 그렇게 뜯어도 정말 이 뜰에는 풀이 가득하답니다. 포기를 했다 또 뜯고 비 오는 날 뜯으면 아무래도 힘이 덜 들어요. 좀 이렇게 잘 뽑혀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아침에 아, 기회는 이때다 하고 뜯습니다. 지금 자연 오빠네 집에는 고구마 밭이 완전 풀 속에 다 들어가지고 지금 고구마가 먼저냐 지금 우리 카페가 먼저냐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자인 오빠도 아침에 일어나서 꽃밭에 칡덩굴 걷었다고 빨리 안 내려온다고 고함쳐요. 그런데 제가 지금 몸을 너무너무 사리고 어제도 거기 쓰레기를 그 바닥거를 전체를 다 헤라로 긋고 그 전선 사이에 먼지 낀 거를 다 빼고 나니까 무릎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어요. 무거운 그 장식장을 역기처럼 한 세네 번은 이리 들었다 옮기고 들었다 옮기고 그 디자인을 바꾸느라 너무너무 그 무거운 걸 들어가지고 무리가 돼버렸나 봐요. 그래서 어제는 오빠네 집 내려가지 않고 숨어서 계속 집에서 지냈답니다. 지금 앞들날이 옆들날이 지금 어머 저기에도 그냥 한 송이가 어마어마하게 예쁘게 폈습니다. 이렇게 이 친구도 되게 오래됐거든요. 이렇게 1층에서 그냥 다닥다닥 대여섯 송이가 한꺼번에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쭉, 쭉 펴서 굉장히 이것도 오래 가더라고요. 생각 외로 늦가을까지 꽃대가 올라오면서 피는데 비 오는 날 이렇게 다 애들이 펴버려가지고. 근데 올해는 유난히도 그 흰나비 벌레가 온 식물에 다 붙어가지고 애들을 너무너무 고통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 억새풀이 벌써 배에 그 억새풀 꽃을 뚱뚱하게 폈어요. 우리 어린 시절에 그 뒷동산에 올라가면 그 통통하게 배에 있는 거를 이렇게 쭉 뽑으면 이렇게 뽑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제트기처럼 이렇게 톡톡 쏘는 그 놀이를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게 올라오는 순간도 얼마나 아름답지만 색이 그 꽃이 자주빛으로 그게 올라와요. 쭉 일자로 올라와가지고 좀 있으면 그게 쫙 펴지면서 마지막에 가을에는 하얗게 부서져 가지고 정말 아름답답니다. 어쩌면 저게 계속 번져나가고 저게 확장이 되면 진짜 이 앞들은 갈대밭이 돼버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너무 만족할 겁니다. 제가 너무너무 억새풀을 사랑하거든요. 억새풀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오늘도 지금 오늘 초복이라 그러는데 여러분 맛있는 거 드시나요? 어제 저는 소포가 하나 왔어요. 그래서 우리 애기가 제가 커피 포트 그 연꽃차를 만들 때 그게 이렇게 해줄 유리 항아리를, 유리 주전자를 3개를 주문해 달라고 그랬는데 그게 왔나 하고 그냥 무작정 차에다 던져갖고 싣고 갔는데 가서 끌어보니까 <laughs> 삼계탕이에요. <laughs> 예전에 그 삼계탕이 이정섭 선생님의 그 삼계탕이 배달이 돼서 그 친구가 박물관에서 보냈는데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그래서 와, 역시 그 선생님은 그 요리에 되게 저희가 깊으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잘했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것도 이렇게 터보니까 상표는 다른 건데 인삼 냄새가 확 오는데 먹어보니까 그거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너무 어제 밥 한 끼도 안 먹고 그 삼계탕 하나 먹고 지냈습니다. 그 친구는 저를 그냥 조건 없이 좋아하는 친구인데 저하고 맨날 싸우고 좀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술을 먹지 않을 때는 정말 세상에도 그지없는 그 신사인데 술을 먹으면 좀 힘든 친구예요. 그래서 그 술 끊기 전에는 너는 나를 볼 생각을 하지 말라 그러고 전화까지도 차단을 시켜놨는데 그렇게 욕을 하고 두들겨 패고 제가 막 발로 차거든요. 아주 술 좀 끊으라고. 그렇게 정말 해도 영원히 그 친구는 선물을 계속 보냅니다. 뭐가 됐든. <laughs> 아휴, 참 그런 친구도 없어요. 정말 대단한 친구인 것 같아요. 아휴, 술을 2병까지는 먹으면 괜찮은데 3병, 4병, 5병을 이렇게 먹어버리니까 아이고, 저번에 자연인 오빠네 집에 한번 놀러 왔는데 그냥 술을 그만 먹어라 그만 먹어라 그렇게 제가 말리다가 에라 니네들끼리 신나게 마시더니 뒤지더니 해라 그리고 저는 집에 올라와 버렸거든요. 오빠한테 맡겨놓고. 그랬더니 오빠가 자기는 여관 호텔에 가서 잠을 잔다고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래요. 그래서 제가 오빠한테 자기 집을 그 친구한테 맡겨놓고 집주인이 호텔에 가서 잔다는 게 말이 되냐 그래서 쫓아 내려갔더니 완전히 얼마나 간 소주 그 빨간 딱지를 얼마나 둘이서 진짜 퍼 마셨는지 거기 <laughs> 식당 밑에서 <laughs> 흙강아지처럼 십자가로 뻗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켓으로 물을 갖다 확 부어버릴까 하다가 진짜 자연인 오빠만 태우고 집으로 왔답니다. 아, 정말 두 술꾼한테 맡겨놨으니 제가 더 잘못이죠. 아주 인사불성이 돼가지고 어떻게 집에를 갔는지 모릅니다. 그 이후에 1년은 아웃이에요, 저한테. 어떻게 손님 집에 와가지고 그렇게 그 흙바닥, 강아지도 안 노는 흙바닥에 그렇게 십자가로 누워있을 수 있어요. 용서가 안 돼요. 제어를 하지 못한 사람은 술 먹을 자격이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뭐 그렇게 술이 좋을까요? 그래도 반성을 하지 못하고 저번에 또 와서 양수리에서 어디 해장국집에서 벌써 소주를 술이 취해가지고 오빠네 집을 찾아오지 못하고 오빠 집이 바로 파출소 밑인데 파출소에 갔더래요. <laughs> 너무너무 순수하고 정말 좋은 친구고 정말 교장 선생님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정말 심성도 좀 되게 곱고 그러는데 그렇게 술을 좋아해가지고 술을 말술로 먹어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삼계탕을 어제 또 보내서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뭐 하십니까? 이렇게 비가 와서 어디 외출하기가 좀 그렇겠네, 그죠? 끊겠습니다. 저는 또 얼른 찍어보려고 얼른 카페에 나가서 그림을 또 걸어야죠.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또 터치 안 된다. 이상하다. 왜 그렇게 안 될까?